먼저 대파를 얇게 썰어주세요. 양파는 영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채 썰어준 뒤 사이좋게 붙어있는 양파를 하나씩 분리해서 준비합니다. 부추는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주세요. 당근은 얇게 채 썰어줍니다. 마늘은 잘게 다져서 준비해주세요. 밑동을 잘라 깨끗이 헹궈서 준비한 팽이버섯은 먹기 편하도록 얇게 떼어서 준비합니다. 은은한 단맛을 더해줄 배 사십 그램과 양파 삼십 그램은 강판에 갈아주세요. 오늘의 주인공 소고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. 썰어준 소고기를 볼에 넣은 뒤 설탕 두 스푼과 강판에 갈아준 배, 양파를 넣어 조물조물 묻혀주는데요. 사이좋게 붙어있는 소고기를 살살 털어가며 떼어서 골고루 묻혀주세요. 재료가 잘 어우러지면 십 분 동안 재워줍니다. 십 분 뒤 소고기를 가볍게 뒤적여주고 진간장 두 스푼, 미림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과 썰어놓은 대파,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 조물조물 골고루 묻혀주세요. 모든 재료와 양념이 잘 어우러지면 삼십 분 동안 재워줍니다. 냄비에 물 일 리터를 부어준 뒤 진간장 두 스푼 반과 흑설탕 세 스푼을 넣어 강불에서 끓여주세요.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당면 백이십 그램을 넣고 불을 강중불로 낮춘 뒤 중간중간 뒤적여가며 팔 분 정도 삶아줍니다. 당면이 알맞게 익으면 채반에 받쳐 살살 털어서 물기를 제거하고 볼에 옮겨 담은 뒤 당면이 불지 않도록 식용유 한 티스푼을 넣어 골고루 버무려 잠시 대기시켜 주세요.
냄비에 식용유 반 스푼을 두른 뒤 썰어놓은 당근과 소금 한 꼬집을 넣어 중불에서 볶아줍니다. 이 분 정도 볶아 당근이 살짝 나른해지면 양파와 소금 한 꼬집을 더해 볶아주세요. 일 분 삼십 초 정도 볶아 양파가 투명해지면 냄비 가운데 자리를 만든 뒤 양념에 재워둔 소고기를 넣어주고 불을 강중불로 올려 소고기를 넓게 펼쳐서 고기 표면에 골고루 열을 전달해가며 볶아줍니다. 팔 분 정도 볶아 고기가 완전히 익으면 썰어놓은 팽이버섯과 부추를 넣어주고 불을 강불로 올린 뒤 재료를 골고루 잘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삼십 초 정도 빠르게 볶아주는데요. 강불에서 볶아주면 이렇게 국물이 바싹 졸아들어 당면을 넣기 딱 좋은 상태가 됩니다. 국물 없이 소고기가 바싹 볶아졌으면 대기하고 있던 당면을 넣어주고 재료와 당면을 골고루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이십 초 정도 빠르게 볶아준 뒤 잔열 때문에 재료가 처지지 않도록 넓은 냄비나 접시에 옮겨 담아줍니다. 입맛에 따라 후추와 통깨 한 스푼 반을 더해 마무리해주세요. 오늘은 아이 입맛, 어른 입맛 모두 사로잡는 입에 짝짝 붙는 불고기와 쫄깃한 당면이 어우러져 불고기와 잡채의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정말 맛있는 불고기 잡채 어떠신가요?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